자, 그리고 말이죠. 그 최근에 우리 멤버분들 생일 있으셨던 분들 계시잖아요.
아, 그럼요.
네네.
네, 있었죠.
어떤 어떤 분들 계셨었죠?
네.
어 저랑 백현이가 생일이었는데
수호 씨랑 백현 씨 혹시 그때 뭐 에피소드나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공개되지 않았던 어떤 비화 같은 거 있으면은 그런 것들도 기사를 내주시면 제가 순위에 반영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월 육일.
저 있습니다.
아, 첸, 야, 오늘 첸 씨가 기분이 많이 좋다.
<laughs> 야! 야!
뭐야?
아 왜 그런 걸 다 기억하고 있는 거야?
와, 나는 진짜 누구한테 선물하면 안 되나 봐. 와, 제가 알지?
예예.
알지? 저희가 제가 수호 형 생일 선물을 정말 정말 신경을 써서 진짜 그 어떻게 구해가지고 정말 지인을 통해서 구해서 제가 형에게 선물을 했어요.
네. 음. 네. 아, 수호 씨가 평소에 좋아하던.
예, 좋아하다 이제 뭐 그렇게 큰 건 아니지만 사실 그 구해서 선물을 주고 그때 당시 저희가 이제 컴백을 준비하는 단체 안무 연습이 있었어요.
음. 네. 예예.
그래서 형도 개인 스케줄 때문에 이제 따로는 못 보고 이러니까 연습실에 가서 줘야지 하고 연습실에 딱 가서 형을 딱 줬어요. 아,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.
네네.
막 해서 막 그러고 있다가 이제 다음 날이었어요. 다음 날에 와서 다시 연습실에 또 갔는데 그 선물이 그 자리에 그대로 있더라고요.
예예.
아 진짜 너무하다.
에.
어때 그 자리 그대로.
그 자리 그대로. 근데 첸
<laughs>
아니 아니 아니야, 그건 아니고
씨, 잠시 왼쪽을 한번 봐주세요.
예, 예, 예.
왼쪽.
<laughs> 왜요, 왜요, 왜요?
백현이도 생일이었는데.
아, 저 선물 줬어요.
아, 아, 첸 씨가 저 선물 줬어요.
저는 백현이가 자고 있을 때 제가 직접 방에 들어가서 주고 왔어요.
어.
네.
그러니까 나도 나도 그러니까 숙소에 있을 때 주지.
첸,
그랬으면
첸 씨가 저한테 제가 지나가는 말로 백현아 뭐 갖고 싶니?
그, 예.
그러니까 장난으로 제가 야 목걸이 이랬거든요. 근데 진짜 사갖고 왔더라고요.
네.
이게 그것도 원래 진짜 못 구하는 거예요. 되게 구하기 어려운 건데 네, 비싸기도 하고.
저 그런 사람입니다. 예.
첸 씨가 요즘 생활이 좀 괜찮나 봐요. <laughs> 아 장난이고요. 아 첸 씨가 진짜 너무 어 뭐냐 다정다감하고 그런 모습은 굉장히 배우고 싶어요. 네.
네, 일단 그건 그거고 고마워요.
예, 예.
고마운데, 네, 해명하시죠.
어 <clears throat> 아니 뭐 해명할 게 없고 일단 해명할 게 없고 연습, 연습이 너무 늦게 끝났어요. 한 시인가 두 시에 끝났어요.
예예.
어 그래서 너무 그러니까 저는 되게 끝에까지 좀 있을 때까지 남아서 연습을 가능하면 하는 스타일인데 멤버들이 빨리 가자고, 차는 한정적이니까 빨리 가자고 해서
걸어가지 그랬어요.
<laughs>
<laughs> 아, 예, 예, 예.
숙소까지.
아 그래서
운동 겸, 운동 겸.
저 걸어가 봤거든.
<clears throat> 아니 너무 멀어요.
어?
<laughs> 아니 왜요? 아니 진, 진지하게.
자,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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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예.
근데 말씀드린 순간 우리 첸 씨의 어떤 기사에 어, 타이틀 제목이 나왔습니다.
네.
일단은 칠 위에 올라가는데요. 이렇게 기사가 나왔네요. 첸, 수호 백현 선물에 시우민 질투 느껴.
아 뭐야?
와.
아니 왜?
아.
왜?
어, 예.
네.
아 사실 사실
아, 예.
어, 예. 왜냐면 시우민 씨 표정이 그 선물 얘기 나오자마자 계속 얼굴 표정이 안 좋아지셨어요.
아 예. 와 진짜 캐치력이 대단하세요.
맞죠? 캐치했어요, 제가요.
왜? 아니 도대체 왜?
아 왜냐면요 저랑 수아한테 저한테도 생일 선물로 이렇게 같은 브랜드로 예,
예. 네. 네.
가방을 줬어.
가방을 사줬는데 저보다 이렇게 더 신상을 줘가지고
예.
아 그렇지, 형 거는 작년에 작년 형 생일이고 올해 생일이니까 연도가 바뀌었잖아.
아니 당연히 신상이지. <laughs>
아, 아니 그냥
저 두 분.
아니 그러면은 형 그 연도 때 내가 지금 연도 거를 어떻게 구해다 줘 그거를?
<laughs> 아, 저, 저, 첸 씨.
그렇지 않아? 예?
아, 사랑 싸움은 집에 가서 하세요.
아 네.
<laughs>
아,
아니 그래서 아 고맙다고요.
예.
예, 예.
예, 예, 예
네네.
아 네.
그렇다고요.
아, 그러니까 일단 제가 너무 없잖아 해명을 해드리자면은 아무튼
예.
네.
그렇게 아니 예.
아직도 그 얘기 중이었어요?
<laughs> 아니 해명이 안 끝났잖아.
<laughs> 아, 그 얘기 중에 아, 걸어간다는 얘기 아까 그거.
그러니까 급하게 갔어요.
예. 예, 예, 예,
예,
급하게
예.
예.
가서 절대 까먹은 게 아니라 차에 타자마자 생각이 나서, 근데 딱 출발하자마자 생각이 나서 멤버들 있으니까 내가 바로 그
들어보자, 들어보자. 그래, 그래.
네.
음.
안무가 형 계속 거기 있어서
그래, 그래, 그래.
네.
형 저 그 가방 좀 그
네.
음, 그래.
숨겨놔 주세요.
그랬었구나.
숙소 도착한 다음에 걸어가지고 그랬어요.
아 진짜
아니,
연습실까지.
너 이따 걸어가.
멤버들, 우리 수호 씨.
이씨.
아 유치해!
뭐라고요?
아,
아 유치해!
이따 걸어가.
어, 저, 어,
뭐라고요?
아 유치해!
잠깐만.
방금 뭐라 뭐라?
반사 반사 반사.
반사. 에, 무한반사.
무 <laughs> 예.
이 사이에 기사가 하나 더 나왔습니다.
아, 예.
지금
하나 더 나오고 있나요?
네, 지금
열심히 쓰고 계신데.
네.
기사.
<laughs> 네. 어, 웃기네요.
아 근데 저도 사실 말은 이렇게 했지만 우- 정말 웃자고 하는 얘기고, 그때 소영이 또 다른 멤버들에 비해서 더
네.
네, 일단 수습 괜찮고요.
아니 예 <laughs>
자, 기사 나왔습니다.
기사 나왔어요.
예.
자, 기사 나왔어요.
아니 아니 예.
아, 우리 수호 씨가 은연중에 고백을 하면서 기사가 나왔어요. 이 기사는 팔 위에 올라가는데요. 걸어서 하늘까지 백현. 걸어서 하늘까지.
걸어서 걸어서 하늘까지.
아, 걸어가라 그래서
걸어가라 그래서요. <laughs> 예.
아.
걸어가라.
<laughs>